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
아다 귀여워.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올라가. 하나 둘. 아야야. 아이고 내 새끼. 우리 아들 크리스마스 선물 사러.
꿀꿀.
돼지. 아들아 더 천천히 골라봐. 우리 딸은 자, 올려놔.
시나몬 요리자.
박스 잘 챙겨. 알았지? 네 몫이야. 뭐 샀어? 줄로 와, 누나 옆으로 가. 하나 둘, 한 번 더. 하나 둘, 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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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 다 크네 우리 아들. 자, 왼쪽으로 간다. 사랑해. 멋이라. 빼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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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꼬. 오지알. 런던이요. 뭐라고? 우요.
까꿍.
그래, 그래. 아빠는 힘이 없어. <laughs> 아들 엄마 손. 아들. 맞아요. 크게 봐, 크게.
사랑해.
어머, 우리 딸. 아이고, 고맙다. 엄마도. 사탕 꺼냈어? 어, 뭐라고 했어? <laughs> 다, 다 가, 어머, 괜찮아.
일어나, 일어나.
우리 아들 이리 와. 이리 와. 어구, 너무 놀랬어, 우리 아들. 이제 갈까? 어머머머, 세상에. 같이 먹고 있었던 거야? 맞아? <laughs> 이쪽으로 가요? 와, 기다려. 엄마 문 열어줄게. 들어봐. 들어. 귀여워. 어디 오신 겁니까?
꿀꿀.
엄마, 내 양말은
양말 벗어, 우리 아들. 벗어줄까, 엄마가? 우리 아들 이렇게 잘하네.
나, 나 발쪽에
우리 아들 이거 양말이 작구나.
다 했다. 다 엄마 이거 해줘.
이제 유행 시작한 거. 야, 우리 아들은 그라데이션이 많이 들어갔다, 그지?
이런 게 예상해.
아들, 액자 예뻐? 고모 왜 협찬 같은 거 왜 들어오냐고?
네.
왜 들어오지?
엄마가 연예인이었어.
밥 맛있지? 새로운 쌀이야. 너무 잘 먹네. 전쟁 났는데 이 여기 어떡하면 좋아 세상에. <gasps> 평화는 언제 찾아올까? 밥은 다 먹었네. 소세지 누나들 나눠줘.
안 돼.
너 먹을 거야?
응. 괜찮아, 안 돼.
아들 목이 왜 아파? 카메라 대니까 얘기 안 할래?
야?
예, 사장님.
응.
짠! 타르트야. 딸기 장난 아니지?
응. 우와.
사장님, 요거 찍고 있는데 사장님.
그림, 쏘리.
사장님, 저기요.
쭈, 쭈.
입니다.
그리고
나눠주세요.
갑자기 배고파져.
아이고 귀여워.
엄마 와봐.
어, 갈게 엄마. 난 없어도 돼.
내가 이거 신기하게 보여줘. 여기에 누가
음, 과자 먹어. 이리 와.
이제 먹는 건 어때?
코가 엄청 길어지지 거짓말하면.
귀여운 코가
우리 아들 지금 코가 긴데? 아들 엄마한테 거짓말했어? 근데 코가 길어졌어.
아닌데 엄마, 엄마 집 안 놀자.
응. 응, 알았어.
어저 크게.
마음에 들어? 크리스마스 선물?
응.
안 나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.
나시 입고 뭐 하십니까?
봤어?
봤죠, 그럼.
진짜! 이렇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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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누나! 누나!
진짜? 엄마 가서 볼까? 가볼까?
여기 비밀번호 해야지.
사팔육오 사랑해요. 멋지게 해놨습니다. 아주 훌륭합니다. 다치지 않게 해놨어. 세상에 여기 액자도 왜 이렇게 멋있어?
어, 진짜 진짜 멋있게 놨다. 지고 있는 것 같아. 잘 가지고 있다. 나물로 학용품 고맙습니다. 엄마도 그거 준 거 마음에 들어?
너무 마음에 들어. 제주도 갔다 왔다고. 이거 귤. <laughs> 어, 진짜 너무 예뻐. 고마워. 진짜 귤 같아. 먹고 싶어. 귤 까고 있어 우리 아들. 귤도 진짜 맛있고 이거 샤인머스켓도 먹어봐.
아따기 팔찌.
귤 팔찌! 귤 반지겠지. 짭짤하겠는데.
아, 귀여워. 이거 애기야. 애기. <laughs> 빨대 있어?
빨대 있어.
제발 주세요. 주세요. 진짜 웃긴데. 엄마 이거 봐봐.
싫어하려고. 제대로 만들었지?
오토바이 같은. 누나들 큐탕을 만들어야. 이거 재밌는 건데. 내가 하나 줄까? 쏘세요. 누나와 슈가 조금만. 내가 봐. 엄마 이사 오기 잘했어. 선물 많이 받잖아. <laughs>
아이고 우리 아들아, 조그만 상이라도 해줄 걸 그랬다.
진짜 웃기다.
기다려. 어, 카메라는 이리 가지고 와 아들. 어.
작아. 방이 있다. 작아. 엄마 우리 뉴스 보자.
어 우리
엄마 우리 우리 뉴스 보자.
이거 정리하고 우리 치카치카하고 들어가서 볼.
커플 지옥 둘로 지옥.
아, 둘 다 지옥이야?
<laughs> 나 잡아요.
잘 자 아들 딸. 전부 다 말랐어?
엄마 빨강똥 무지개똥.
야, 밥이 맛있긴 한가 보다. 달지 밥.
엄마 검정상에서 꿀 나와요. 꿀.
완성됐지?
엄마 고기랑 같이 미역국을 물 안에 들어갔습니다. 뻥뻥. 예쁘잖아.
알겠어, 엄마 가질게. 가자.
음, 아들 이리 와. 엄마 안녕. 음, 귀여워. 밥 먹자 우리 이제. 어디야? 따뜻하네. 그래도 핫팩 가져오길 잘했지? 넌 삼겹살, 넌 목살? 반반은 없는 것 같아. 아니야, 두 개 다 해줄게. 여기다 얹어놔. 쪽으로 갔다 올게. 잠깐만 보고 계셔. 응. 얘들아, 너네 그 트리 만들어. 우리 아들 고기 좋아하잖아. 응? 어떻게 만들어?
엄마, 무지개 케이크 만들자.
응. 음.
내일 또 만들자. 내일 같이.
젤리를 잘 받고 있어. 그리고 이따가 무지개 케이크 만들 때 젤리를 위에 얹어.
엄마.
방금 뭐였어?
이.
아, <laughs> 충성! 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사장님.
어,
풍선을 타고. 어. 아, 예뻐라. 엄마 갈게 이제. 왜? 뭐가 속상했어?
위에 올려놓으면
겨울은 겨울이구나.
내가 귀여워.
싫어.
엄마.
응. <laughs> 손이 완전 얼었어, 얼었어. 핫팩으로 빨리 따뜻하게. 그렇지. 어구 잘하네. 아구 잘하네. 우리 아가씨 바빠. 아가씨.
색깔 정해야 돼요.
응, 아, 바르시고요. 이렇게.
안 착한 것 같지, 그래요. <laughs> 으아, 곰돌이다, 귀여워. 아, 저 여기.
그치? 얘는 조금씩 발라야 돼. 오구 잘하네. 더 발라도 돼.
뭐 줘? 생크림?
이거
더 해. 많이 많이 해, 우리 아들. 위에서 뿌리는 걸 좋아하더라. 너 최한석 셰프랑 뭐. 오! 자, 우리 아들 작품. 사장님, 이거 제목이 뭐예요?
케이크.
아하. 제목이 뭔가요?
이상한 나라에서 온 케이크.
이상한 나라에선 캐리크.
아!
우리 아들 할래?
응.
자, 누구 생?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땡땡땡.
축하합니다. 박수! 좋아. 이렇게 신이 났어, 우리 아들. 탕수육.
나 좋아하는 애들 다 줘요.
우리 아들 탕수육 좋아해? 엄마도 탕수육 엄청 좋아하는데.
나도.
어, 진짜 우리 딸도 좋아해?
이거, 이거.
좋아? 동생 같이 가준대. 오, 대박 멋져. 우리 아들 대박 멋져. <gasps> 우와, 아들이 불 켜주고 왔어, 누나.
엄마가 끝나고 케이크 이거 보자.
이것도 읽을까?
응. 엄마 이거.
아, 간식. 이야, 우리 아들 진짜 맛있게 먹네.
아직 나 배 안 났어요.
아, 많이 먹어요, 우리 아들. 간식까지 알차게. 요물요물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까지 오셔? 저기 사장님, 콧구멍 벌렁벌렁 no no no. 침 흘리기 없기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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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거기서 댄스 타임. This time I want. 오, 나왔다. 오, 나왔다. 까꿍.
엄마가 <laughs> 나도 먹고 싶은데. 됐다. 어? 맛있다, 이 콩콩아.
모찌, 모찌, 키모찌.
Bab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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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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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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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shark. Momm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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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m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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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my shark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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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mmy shark. Daddy
진웅, 능, 송.
어, 진짜 웃기다. 영어는 엄마 영어 잘 아니까 영어로 해볼까?
영어로 써볼래? 어머,
<laughs>
어디요?
왜 이렇게 웃겼어?
엄마 웃겼어?
엄마 혼자 왔어?
엄마 옆에 이모 있잖아. 거기 이제 이모 나온다. 응.
이 사람이 누군데?
엄마랑 오랫동안 알고 지낸 이모. 아들, 엄마랑 인사해.
안녕히 계세요.
잘 지내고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 만나는 거야 이제. 우리 한 살 더 먹고 만나.